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벼랑 끝에서 살아 돌아온 기업, 바로 SK이노베이션 가지고 와봤습니다. SK이노베이션 브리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주가 조정이 너무 심했던 이차전지 업체 하면 단연코 SK이노베이션을 빼먹을 수 없는데요. SK이노베이션 지금 현재 일봉상 차트 보시면 이렇게 흘러내렸어요. 자, 삼십이만 원짜리가 네, 삼십이만 원짜리가 십구만 원까지, 십구만 원대까지 흘러내렸습니다. 그런데 최근 다시 반등을 했죠. 제가 제 영상에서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누누이 말씀드린 것 중 하나가 바로 이렇게 주가가 흘러내린 다음에 돌리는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 돌리는 자리, 이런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돌리고 다시 상승하는 추세에 올라탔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요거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관련해서 SK이노베이션 증권사 레포트 하나 보겠습니다. 네, 케이비증권의 백영찬 애널리스트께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어제 작성해 주신 SK이노베이션 레포트입니다. 네. 자, 미국 아이티씨가 SK이노베이션 특허 침해 관련 예비 판결을 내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지난번에 엘지에너지솔루션과 SK이노베이션 간의 지난번에 판결은 뭐냐면요. 그 영업 비밀 침해에 관한 판결이었습니다. 영업 비밀 침해. 그런데 특허는 침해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미국 아이티씨의 입장인 것이죠. 예비 판결인데 보통 예비 판결에서 이렇게 되면 공방이 치열하거나 확실한 증거가 나오지 않으면 예비 판결의 결론이 네, 최종 판결의 결론과 비슷한 경우가 꽤 있습니다. 물론 네, 치열한 공방을 통해서 입증을 잘 하게 된다라고 하면 결과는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이 판결을 반기는 분위기죠. 네, 우리나라의 전 세계의 삼 대 혹은 전 세계의 일곱 손가락 안에 드는 이차전지 업체 중에 두 곳이 같이 싸운다라고 하면 다른 나라들이 좋아하죠. 당연히 중국이나 일본이나 다른 이차전지 생산하는 업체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기업끼리 이제 빨리 좀 화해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연합뉴스에 따르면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아이티씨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제기한 배터리 분리막 등의 특허권 침해 사건과 관련해 SK이노베이션이 관련 특허를 침해하지 않았다는 예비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구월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예, 특허 네 건을 침해했다고 아이티씨에 소송을 제기했고, 네, 그런데 결국에는 예, 예비 판결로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제기한 특허 네 건을 침, 특허 네 건을 침해하지는 않았다라는 예비 판결을 내렸는데, 네, 요 판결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에 최종 결정될 예정입니다. 자, 장기적으로 합의 가정시 현재 주가는 저평가 국면이라는 것입니다. 예, 근본 특허 침해 결과는 예비 판결로서 칠월 최종 결과를 확인할 필요가 있음. 다만 십일월 최종 결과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다만 지난 이월 아이티씨 영업비밀 침해 최종 판결에서 패소한 이후 아이티씨 특허 침해 소송에서는 승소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다만 근본 특허 침해 소송 결과와 관계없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영업비밀 침해 관련 합의 필요성이 여전히 상존합니다. 사월 십일까지 미국 대통령의 아이티씨 영업비밀 침해 판결에 대한 거부권 행사가 없다면 판결은 최종 확정됩니다. 장기적으로 양측 간 합의가 성사된다고 가정했을 때 현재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주가는 저평가 국면인 것이 확실하고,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경우에 이제 또 아이피오 대여가 하나 있죠. 에스케이아이이티 가치를 고려하면 현 시가총액에서 그 electric vehicle 전기차 배터리 가치는 오조 원 내외로 추정되기 때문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주가는 현재 저평가인 상황이다. 이 관련해서 뉴스도 보시면, 한국일보 뉴스 보시면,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에너지, 엘지 배터리 특허 침해 아니다라고 해서 뭐 그런 뉴스가 났다라는 거 방금 설명해드린 내용이 있어요. 자, 이런 뉴스와 증권사 레포트를 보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삼월 중순 전부터 삼월 말 사월 초에는 불장이 온다라고 누누이 강조를 드렸었어요. 뭐 제가 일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밤 아홉 시부터 열 시 삼십 분에 하는 황장군 주식 라이브에서 여러 차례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소규의 성과가 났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좀 일단 먼저 좀 보여드리고 나서 또 어떻게 대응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시면요. 최근 삼월 말, 삼월 이십 며칠부터 사월 일일까지 수익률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보시면, 자, 이분 같은 경우에 어제 사월 일일 날, 네, 티움바이오로 칠 점 일오 퍼센트 수익률 챙겨가셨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삼월 삼십일일 날 한화시스템으로 십일 점 일삼 퍼센트 수익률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사월 일일자로 자, 보시면 케이씨티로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 챙겨가셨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삼월 이십삼일 날 백만 원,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 날 이백만 원, 자, 삼월 삼십일일 날 구십칠만 원, 사월 일일 날 칠백이십오만 원. 네, 어마어마한 수익률, 네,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삼월 삼십일일 날 육십삼만 구천 원 챙겨 가셨고요. 자, 또 이분 삼월 삼십일 날 강남 제비스크로 십구 점 사오 퍼센트라고는 아주 높은 수익률 챙겨가셨고요. 자, 이분도 한화시스템으로 삼월 삼십일 날, 네, 삼십일, 삼십일일 날 십오 점 이십 퍼센트, 아, 십오 점 이공 퍼센트, 자, 백육십일만 팔천 원 챙겨가셨고요. 자, 이분도 어제, 어제 하루에 백십오만 원 챙겨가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매일매일 수익이 난다라는 거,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 네, 삼월달 포트폴리오 보시면 황장군 매도 날짜 기준으로 포트폴리오 보시면 사월 일일만 해도 저 손절친 종목인데 요거는 비중이 이 퍼센트밖에 안 들었기 때문에 손실 금액이 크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보시면 자, 정상 수익률로 보셨을 때 자, 이 퍼센트, 구 퍼센트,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사 퍼센트, 육 퍼센트. 네, 사월 일일 하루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종목. 사월 일일에만 여덟 종목이에요. 근데 또 삼월 삼십일일에는 열한 종목 익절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에는 열한 종목 익절했고요. 그 중에 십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구 퍼센트짜리 수익률 있죠? 그리고 삼월 삼십일에도 하나, 둘, 셋, 넷, 네 종목 익절했는데 삼월 삼십일도 이 퍼센트, 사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일 퍼센트, 네, 삼월 이십구일에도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네, 삼월 이십육일에 삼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네, 이런 식으로 거의 날마다 수익, 물론 개중에 손절도 치긴 합니다만 이렇게 계속 수익이 나고 있어요. 날마다 수익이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날마다 수익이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네, 최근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케이맥 같은 경우에 현재 오십사 퍼센트 수익률, 그러지만 네, 절반 매도 보시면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홀딩하고 있죠. 네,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홀딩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삼천리 자전거 같은 경우에도 사십구 점 사일 퍼센트라고 하는 아주 매우 높은 수익률 지금 챙겨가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께서도 확인 가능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렇게 높은 수익률도 챙겨, 중장기 종목으로 예, 높은 수익률도 챙겨가고 또 매일매일 수익이 나는 단타로도 챙겨가고 이렇게 두 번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것. 어디에서? 바로 실전투자연구원 예, 장군방에서 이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비싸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 거기다 증권사 계좌 개설하시면 삼 개월에 사십사만 원이 됩니다. 증권사 계좌 개설하시면 삼 개월에 사십사만 원이요. 여기에 친구 추천 이벤트까지 해서 친구가 가입하신다라고 하면 일 개월을 더 드리기 때문에 사 개월에 사십사만 원, 사 개월에 사십사만 원이라고 하는 아주 놀라운 저렴한 가격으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최상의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SK이노베이션 앞으로 주가 추이와 대응, 전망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자고 하면요. 일단 지금 하락하고 돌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선 밑을 깨면 또 이 자리에서 한번 또 매수를 하신 다음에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중기적으로 봤을 때 전고점에 삼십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 삼십이만 원까지. 그리고 중장기로 봤을 때는 삼십칠만 원까지 이렇게 예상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잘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주식이라는 것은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지만 어떤 종목을 알더라도 그 종목에서 들어가야 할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타이밍에 따라서 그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에 따라서 수익률의 차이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주식을 처음 하시는 주린이 분, 그리고 주식을 어느 정도 하지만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매일매일 수익을 내야 되는 전업 투자자분, 그리고 노후를 준비해야 되는 분들께서는 실전투자원 장, 실전투자연구원 장군방에 오셔서 주식을 배워가시면 제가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종목을 선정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비중관리까지 토탈 케어를 해드리니까요. 화면 하단에 있는 장군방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 실전투자연구원에서 친절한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SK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SK이노베이션뿐만 아니라 지수 대응주에 대해서도 저희 실전투자연구원에서 매일매일 정원장님 라이브 방송을 통해 시황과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매일매일 여러분께서 실전투자연구원 라이브 방송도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SK이노베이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